안녕하세요, 반달하늘입니다. 오늘은 저의 생일 다음 날이에요. 그래서 생일이라고 별로 특별할 것도 없지만 그래도 오늘 좀 절 위해 지른 것들이 있어서 <laughs> 그것도 좀 보여드리고, 그리고 그냥 저의 생일을 기억을 하고 싶어서 영상을 찍고 있어요. 원래는 생일날 좀 나가서 뭐 먹고 그런 걸 찍으려고 했어요. 그랬는데 제가 생일을 좀 우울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우울한 주간이랑 겹쳤고 생일이 막 그렇게 기분 좋은 그런 것도 아니어서 그냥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남자친구랑 간단하게 식사만 하고, 그리고 바로 집에 본가 가서 부모님하고 식사하고 잠을 많이 잤어요. 거의 오후 6시에 제대로 깼거든요. 그래서 <laughs> 잠으로 점철된 저의 생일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은 친구를 만나서 강남역에 가서 좀 필요했던 화장품들 좀 사고, 생일 쿠폰이 오는 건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쓰려고 이것저것 좀 샀습니다. 자랑은 아니지만 그냥 이거 샀어요 하고 저도 내년에 또 봤을 때 아, 내가 작년 생일엔 이거 했구나 기억을 하고 싶어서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선물을 받은 거는 짠! 저희 언니가 준 카드예요. 빠밤! 이건 이화여대이고 버지니아 울프. 그리고 마지막으로 잠녀항쟁 제주도에서 있었던. 근데 아끼던 걸 또 줬어요. 그래서 너무 프린팅도 예쁘고 그냥 카드 자체에 너무 좋은 의미가 담겨 있어서 너무나 기뻤습니다. 무려 3장이나 카드를 써줬어요. 이게 이제 첫 번째로 받은 편지, 남자친구가 준 호호호 저의 취향을 파악하고 있는 고양이 편지. 그래서 이걸 읽고 울었어요. <laughs> 좀 잘 우는, 소소한 것에 감동을 잘 받아요. 그리고 요거는 오늘 친구가 준 거예요. 스타벅스! 이제 한창 홀리데이 상품들이 막 나오잖아요. 그걸 하나 사줘가지고 너무 이쁘더라고요. 빨대 있는 거 받았어요. 너무 이쁘죠? 그리고 제가 막 휘황찬란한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좀 심플한 걸 좋아하는데 너무 심플하고 근데 귀엽고 너무 좋아요. 헤헤. 그래서 엄청 마음에 들어가지고 아, 이거 뭔가 흠집 나거나 이렇게 되지 않게 잘 써야겠다 이러고 있어요. 제가 막 엄청 뜨거운 물을 마시고 그러진 않고 미지근한 물 정도 마시기 때문에 뭐 딱히 콜드컵이라고 해서 문제 될 것도 없을 것 같고 좋네요. 그리고 이것도 빼먹을 수 없죠. 사실 저희 언니가 좀 미리 준 선물. 이거 주비아스 플레이스에서 나온 마스커레이드 팔레트. 이것도 지난번에 영상을 제대로 찍었죠. 이거 엄청 잘 쓰고 있어요. 생각보다 엄청 쓰기 편하고 쓰기 좋은 컬러들이 많더라고요. 매일매일 거의 한 색깔 정도씩은 다 쓰고 특별한 날에도 특별한 색을 쓰고 있어요.
이건 선물은 아닌데 언니가 먹어보라 해서 받아온 영양제인데 나토 키나제? 뭐 낫또 성분인지 모르겠어요. 콩에서 나온 거래요. 그리고 이거는 유산균인데 변비 있을 때 먹으면 엄청 좋대요. 하루에 한 알, 두 알만 먹어도 효과가 있다 해서 사실 딱히 그 식이장애 나은 뒤로는 변비나 이런 게 있진 않아요. 잘 먹어서 아주. 그렇지만 그래도 어쨌든 훨씬 건강이 좋아진다고 해서 잘 먹을 것 같아요. 사무실에 갖다 놓으려고 합니다. 드디어 오늘 산 것들. 처음 간 데가 이니스프리였어요. 왜냐면 제가 선크림을 항상 선크림, 클렌징 이런 기초를 좀 이니스프리 걸 많이 써요. 그래서 40% 할인이 된다길래 생일이라서 생일 좋은데? <laughs> 이러고 친구랑 갔어요. 조금 전에. 근데 제가 쓰는 선크림이 요거거든요? 이거 블루베리랑 오트밀을 쓰는데 이거는 이 라인은 할인이 안 된대요. 그래서 4개 막 쓸어 담았다가 아 그래요? 이러고 그냥 하나만 사왔어요. 금방 다 쓸 것 같아서. 그리고 클렌징도 마찬가지. 이거는 할인이 되길래 조금 간당간당해서 사왔습니다. 이거 엄청 잘 쓰고 있어요. 에헤이. 그래서 할인이 안 된다는 소식을 듣고, 이야기를 듣고 이제 할인이 되는 것들만 샀는데요. 요거 이니스프리의 크림 블러쉬 중에 완전 빨강색. 근데 바르니까 핑크 아니고 정말 빨간색으로 이렇게 되게 은은하게 사과빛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색이 없어서 하나 샀고요. 그리고 되게 겨울에 촉촉해 보이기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브러쉬들, contouring 브러쉬, 이런 브러쉬들은 할인을 잘 안 해서 contouring, 아이섀도우 베이스, 그리고 스타일링 브러쉬 이렇게 3개를 샀어요. 이니스프리 거 브러쉬가 전반적으로 전 되게 만족스러웠어서 기대를 하고 샀습니다. 아이! 그리고 두 번째로 간 게 에뛰드였는데 별거 안 사고 팩만 20장 샀어요. 요즘 각질 제거하면 좀 쓸 팩이 다 동나가지고 괜찮은 거 템플텐 할 때 사야지 했는데 친구가 괜찮다고 추천을 해줬어요. 그래서 그래? 이러고 바로 샀죠. 그리고 순하다길래 일단 전 좀 자극 없는 팩을 좋아해서 좀 화하면 아프더라고요. 피부가 나중에. 잘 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에스쁘아에서 처음 샀어요. 제가 에스쁘아가 조금 비싸다 보니까 한 번도 못 사다가 월급도 받겠다, 좀 날 위해 투자를 하자 해서 산 게 프로테일러 리퀴드 파운데이션 ex. 요거 최근에 나온 거 비실크 말고 그냥 원래 오리지널 버전인데 이게 촉촉하대요. 근데 요즘 제가 너무 건조해서 색상은 아이보리 웜. 사실 쿠션을 워낙 잘 쓰고 있는데 조금 끼임이 있고 사실 아쉬운 거 없는데 그냥 욕심이 나잖아요. 나도 이것도 써보고 싶다 <laughs> 그런 게 있어서 그리고 20% 할인하길래 아, 이 기회는 흔치 않아 이러고 샀어요.
네, 되게 생각보다 별게 없네요. 저 엄청 돈은 많이 썼어요. 뭐 3만원, 4만원 엄청 많이 썼어. 미쳤어요. 돈을 엄청 많이 썼어. 당분간 긴축 재정. 좀 우울감을 퇴치하기 위해 많이 샀네요. 평소에 이렇게 쓰지 않는데 늘 그런 것 같아요. 왜 유튜브를 보면 되게 모든 사람이 행복한 것 같고 그렇잖아요. 근데 꼭 그렇진 않을 수 있어요. 아직 안 쓴 쿠폰들도 많이 있어서 꼭 사야 되는 거 클렌징이나 기초 뭐 이런 거 있으면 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의 생일은 지나갔어요. 근데 조금 생일이 되면 많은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냥 지난 날들이 많이 떠오르는 그런 게 있어서 약간 처지더라고요, 제가. 그런 것도 있었고, 그냥 너무 생일이야! 이러고 많은 기대를 하고 뭔가 많은 특별한 걸 하면 제가 되게 다음날 약간 슬퍼지는 게 싫어요. 저는 그런 게 너무 싫고, 그리고 막 기대를 할 수 있잖아요. 뭔가 축하를 많이 받겠지? 라거나 뭔가 기분 좋은 일이 생기겠지? 기대를 하면 그렇지 않았을 때 오는 그 허탈감, 실망감이 너무 싫어요. 저는 어떤 일에 있어서는 기대를 하고 실망하는 걸 되게 싫어해서, 그래서 이번 생일도 별 기대를 하지 않았고 사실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 좀 푹 쉬기도 했고 그것에 대해서 아, 뭐 아쉽다 이런 생각이 별로 없고, 제가 좀 컨디션이 최근에 안 좋았어요. 너무 피곤하고, 그래서 이제 좀 돌아다니기에는 무리가 있다고 생각을 했고 또 날도 춥고 그래서 다음에 그냥 좀 더 신나게 놀고, 이번 주말은 그냥 푹 잔 것, 친구 만나서 엄청 즐겁게 대화하고 그것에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모르겠어요. 생일이 올 때마다 이런 기분이 늘 들어요. 왠지 모르게 좀 우울한? 근데 저는 요즘은 우울함에 대해서 막 그렇게 나쁘게 생각하진 않아요. 물론 우울할 때 막 기분이 좋고 그러진 않죠. 애초에 뭐 우울하기 때문에 불행하다 이런 생각은 하진 않아요. 근데 어쨌든 요번 주간은 좀 우울하네요. 뭔가 컨디션도 좀 안 좋았고, 그리고 약간 생리주기가 다가오는 것 같은 이 느낌? 그래도 주변 사람들, 가족들, 친구들한테서 축하받고 하니까 그래서 굉장히 따뜻한 하루, 이틀이었습니다. 원래 밖에 뿔뿔뿔 돌아다니는 걸 좀 셀카봉으로 잘 찍고 싶었는데 그것은 페일! <laughs> 하지만 다음번에 또 그런 일상 영상 찍어오고요. 오늘은 그냥 저의 약간 지른 아이템 자랑 정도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즘 날이 되게 많이 춥잖아요. 막 기온도 한 자릿수로 내려가고 그래서 감기 걸리기 딱 좋은 날씨인데 진짜 감기 조심하시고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요. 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그리고 또 다음번에 만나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 그리고.